어르신들의 핸드폰을 바꿔줄 때는 많은 고민이 됩니다. 우리가 흔히 말하는 효도폰, 과연 정말 그냥 가성비가 좋은 것이 효도폰일까요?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는 최고의 효도폰은 바로 최신폰입니다. 이번에 나온 S i십일은 제가 생각해서는 저희 부모님들을 위한 최고의 효도폰이라는 생각이 되어서 한번 구매를 해보게 되었습니다. 요즘 듣기에는 삼성도 환경을 많이 생각한다던데 그 덕분인지 아주 컴팩트한 사이즈의 패키지를 갖고 있습니다. 제가 구매한 제품은 다크 그레이 제품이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대부분 약간 블랙 같은 느낌을 갖고 있는데 생각보다 꽤 수려한 형태의 모습을 갖고 있습니다. 카톡티 부분도 좀 독특한 형태의 디자인을 차용했는데 예상과는 다르게 꽤 이쁜 모습을 갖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구매를 해보게 되었습니다. 환경을 생각하는 모 회사의 슬로건이 핸드폰 제조업체에 아주 큰 유행을 만들고 있는 것 같습니다. S i십일도 아주 간략한 형태의 패키지를 갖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유에스비 C to C 케이블만 갖고 있고 나머지는 그냥 매뉴얼과 빈 박스 그리고 공기만이 들어와 있습니다. 유에스비 C to C 케이블도 딱히 비싸 보이진 않네요. 예, 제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면, 후면, 그리고 카메라 부분까지 필름들이 붙어 있습니다. 그리고 전면 같은 경우는 필름을 벗기시면 사실 보호 필름이 붙어 있다고 하네요. 최신으로 나오는 삼성폰들이 이렇게 보호 필름들을 다 붙여주고 있어서 편리한 것 같습니다. 사실은 보호 필름을 붙이는 게 꽤나 일인데 그러한 스트레스를 줄여주는 것 같습니다. 후면부는 이렇게 글라스틱이라고 불리우는 재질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저도 사실은 출시 전에 루머를 보고 좀 많이 실망했던 부분인데요. 나중에 영상을 보니까 꽤 괜찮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이렇게 실물을 보니까 훨씬 더 괜찮습니다. 전반적으로 좀 컴팩트하고 그다음 가벼운 느낌을 연출해줘서 오히려 좀 더 전 개인적으로 만족도가 높은 것 같습니다. 특히 이 모델을 살 때 아버지께서 좀 가벼운 핸드폰을 쓰고 싶다고 하셔서 그 목적에 아주 부합하는 좋은 감성 디자인적 품질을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원래 사용하는 아이폰 십이 프로 맥스 같은 경우는 후면이 유리로 되어 있는데 이 제품도 좀 이렇게 좀 가벼운 소재로 됐으면 좀 더 좋지 않았을까 생각도 들더군요. 그리고 문제의 마이크로 에스디가 제거된 유심 단자의 부분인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유심 칩만을 꼽을 수 있게 되기 때문에 이제 마이크로 에스디 메모리를 이용한 확장은 불가능합니다. 저는 삼성 디지털 플라자를 통해 사전 예약으로 제품을 구매해서 이렇게 뷰 커버를 사은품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 삼성은 참 액세서리 잘 만드는 것 같습니다. 이 뷰 커버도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아주 컴팩트하고 뭐랄까요, 좀 다른 제품이 된 느낌이라고 할까요? 아주 개인적으로 만족도가 높은 디자인을 갖고 있었습니다. 기본적인 설정을 해주고 이제 핸드폰을 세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삼성폰에서 가장 만족도가 높은 부분은 바로 이 스마트 스위치 부분인 것 같은데요. 아버님 원래 사용하시던 지 식스 폰, 요즘 말이 많은 엘지의 폰이죠. 이 엘지의 폰도 스마트 스위치를 이용하면은 데이터를 유에스비 C to C 케이블로 아주 손쉽게 통째로 완전히 편하게 옮길 수가 있더군요. 저의 경우는 약 한 시간 정도 시간이 소요가 돼서 다 데이터 옮길 수 있었고요.
카카오톡 대화하기 정도만 카톡 내에서 대화 백업 후 복구해주는 과정을 통하니까 모든 데이터들이 아주 안전하게 잘 옮겨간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심지어는 공인인증서까지 통째로 옮겨가서 이거 좀 악용되면 좀 위험하겠는데 라는 생각까지 들더군요. 아버님께서 기존에 사용하셨던 폰이 엘지폰이기 때문에 삼성 폰과는 좀 여러가지 다른 부분들이 있긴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인 업데이트나 그 다음에 계정 설정이나 다 등등의 내용들을 확인해 주셔야 되는데, 사실 요즘은 안드로이드 오에스 버전을 올릴수록 제조사에 대한 특이점이 좀 있기보다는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뭐 지문인식이라든지 아니면 안면인식이라든지 기본적인 이 폰의 필수 기능들을 좀 신경 쓰면서 설정을 해 주었습니다. 안면인식의 경우는 아이폰이 좀 잘 되는 것 같은데 지문인식이 매우 편리하기 때문에 아이폰 신형에서는 지문인식을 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카메라를 사용해 보니까 전반적인 카메라는 준수한 것 같습니다. 사실 저는 최신 핸드폰들의 카메라의 차이를 잘 모르겠더라고요. 약간 상향 평준화된 느낌이라고 해야 될까요? 동영상도 꽤 준수하게 찍히긴 하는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기본 설정은 풀 에이치디 기준으로 되어 있어서 좀 더 고화질의 영상을 찍고 싶을 때는 프로 카메라 모드나 아니면 상세 설정에 들어가셔서 해상도를 올리시거나 아니면 압축 포맷들을 변경하시는 설정을 하셔야 될 것 같더라고요. 근데 뭐 무난하게 쓰기에는 아무리 최신 폰이고 워낙 카메라에 공을 들였다는 이야기를 한 것처럼 잘 나오더라고요. 핸드폰을 개봉했을 때 시간이 밤 늦은 시간이라 밖에 나가서 찍어볼 수는 없었지만 좀 컬러풀한 아이의 장난감을 찍으면서 색감이 잘 나오는지 확인해 보았습니다. 아버님이 쓰실 폰이기 때문에 그냥 막 찍어도 잘 찍히는 카메라였으면 좋겠는데 꽤 잘 찍히긴 하지만 홍보에 그렇게 많이 나왔던 내용들처럼 최신 폰이 카메라가 좋은지는 잘 모르겠더라고요. 아마 이십일 울트라 정도는 돼야 되나 봅니다. 다음으로는 발열 이슈가 있다고 해서 한번 확인을 해보았습니다. 게임을 하진 않기 때문에 유튜브 영상이나 간단한 기본 사용 등을 해보면서 테스트를 해봤는데 발열이 좀 있는 느낌이긴 하더라고요. 제가 뭐 온도계가 있어서 따로 측정을 하거나 그러진 않았지만 분명히 발열은 좀 있는 것 같아요. 앞으로 날씨가 점점 따뜻해질 텐데 업데이트 등을 통해서 이 부분을 해결이 되지 않으면 좀 문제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더군요. 하지만 세팅을 해보면서 간단하게 사용하면서 느낀 바로는 아주 완성도가 높은 프리미엄 폰인 것 같습니다. 지금 나온 안드로이드 폰 중에서는 가장 좋은 스펙을 갖고 있고, 그 다음 가볍고 카메라도 잘 찍히고, 사실 발열 부분도 다른 리뷰어분들의 글을 못 봤으면 잘 몰랐을 것 같긴 해요. 그래서 전반적으로 완성도와 만족도, 그 다음에 저의 원래 목표였던 부모님용 폰으로 사게 된 이 삼성이라는 브랜드의 프리미엄 등등을 고려하면은 아주 괜찮은 구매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추가적으로 사전 예약을 통해서 많은 할인도 있었기 때문에 많은 인기를 끌지 않을까 생각을 해보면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